안녕하세요. 성령운동의 변호자 바울의 영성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성령의 새롭게 하심 안에서 살아가라 라는 주제로, 성령의 새롭게 하심 안에서 살아가라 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본문 말씀은 디도서 3장 5절 말씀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쫓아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여러분, 중생의 씻음은 인생에 있어서 단번의 경험입니다. 단 한 번의 경험입니다. 그것이 짧은 순간에 이루어진다는 주장도 있고, 그것이 장기간에 걸쳐서 한 번에 이루어진다는 주장도 있는데, 저는 거기에 대해서 정립한 것이 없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중생의 씻음은 단 한 번의 경험이라는 것이고, 성령의 새롭게 하심, 다음으로 성령의 새롭게 하심은 날마다 경험하고 우리가 일평생 경험하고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시작해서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마쳐야 할, 매순간 경험해야 할 것이 성령의 새롭게 하심입니다. 성령의 새롭게 하심. 날마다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경험하여 정말 예수 닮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날마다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경험하여 주님 안에서 포도나무에 붙은 가지처럼 주님과 하나 되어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날마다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경험하여 성령의 은사와 성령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고 충만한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성령의 새롭게 하심에 대해서 나누기 전에 먼저 성령의 인격성에 대해서 성경으로 쓴 제 시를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으로 쓴 시, 성령의 인격성을 아주 자세히 담고 있는 시인데, 제목, 인격이신 성령을 내 어찌 모셔야 할는지요. 모든 것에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는 분. 고린도전서 2장 10절에서 11절 말씀. 자신의 뜻대로 신령한 은사를 나눠주시는 분. 고린도전서 12장 11절. 자신의 뜻대로 신령한 은사를 나눠주시는 뜻이 있으신 인격적이신 분을 말하고 있고, 사랑이 많으신 인격적이신 분. 로마서 15장 30절 말씀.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인격적이신 분. 로마서 8장 26절 말씀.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는 분. 로마서 8장 26절 말씀. 때로는 우리 때문에 근심하시는 분. 에베소서 4장 30절 말씀. 인격이신 성령을 내 어찌 모셔야 할는지요. <coughs> 여러분, 예수 닮아가는 삶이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경험해가는 삶입니다. 예수 닮아가는 삶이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경험해가는 삶이고, 성령의 새롭게 하심은 무엇이냐? 예수 닮아가게 하는 거예요. 성령의 새롭게 하심은 예수님 닮아가는 것, 그 성화, 거룩함을 이 땅에서 그 성화의 완성은 없습니다. 이 땅에서 예수 닮아가는 것의 완성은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이르기까지 에베소서 4장 13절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해가는 삶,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어가는 삶, 그것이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얻는 삶입니다. 성령의 새롭게 하심은 날마다 매순간 보혈을 묵상함으로, 보혈을 고백함으로, 예수 피의 감사를 고백함으로, 날마다 회개함으로, 날마다 쉬지 않고 기도함으로, 매순간 매순간 항상 항상 날마다 날마다 평생 동안 경험해야 될 것이 성령의 새롭게 하심입니다. 성령의 새롭게 하심은 어떻게 가능하냐? 첫 번째로 성령의 은사로서 가능합니다. 어떤 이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은, 어떤 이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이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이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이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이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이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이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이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시느니라. 성령이 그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시는 그 성령의 은사들을 통해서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경험해 가는 것입니다. 성령의 새롭게 하심과 성령의 은사를 받는 삶은 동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일맥상통하는 것입니다. 은사를 받는 삶이 성령의 새롭게 하는 삶이고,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경험하는 삶이고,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경험해가는 삶이 날마다 은사가 불일 듯이 충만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은사는 일회성이 아닙니다. 은사는 날마다 날마다 불일 듯이 회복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매일의 기도를 통하여, 매일의 예배를 통하여, 매일의 주님께 쉬지 않고 고백하는 그 쉬지 않는 기도, 쉬지 않는 고백을 통하여 날마다 성령의 은사를 불일 듯이 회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1장 6절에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디모데는 이미 은사를 받은 사람인데 바울은 디모데의 은사를 불일 듯이 회복시켜주러 방문한다고 편지합니다. 이와 같이 날마다 예배 시간에 성령의 불일 듯함을 받아야 됩니다. 날마다 은사의 불일 듯함을 받아야 합니다. 날마다 쉬지 않고 기도함으로 성령의 은사를 불일 듯이 받아야 합니다. 직장에서도, 가사일을 하면서도, 미용실에서도, 운전하면서도 매 순간 날마다 성령의 은사를 불일 듯이 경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 다음으로는 성령의 열매를 경험하는 삶입니다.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경험하는 삶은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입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이 바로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는 무엇입니까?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이 바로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경험함으로 예수 닮아가는 삶, 예수 닮는 삶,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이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이고, 성령의 9가지 열매의 특성은 예수님의 성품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 자비와 양선과 충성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 온유와 절제의 성품인 것입니다. 날마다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경험하며 성령의 열매를 주렁주렁 맺고 예수 닮아가며 예수님을 거룩함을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매순간 날마다 매순간 보혈을 묵상함으로, 매순간 쉬지 않고 기도함으로, 매순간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들로 주님을 영광 돌림으로 매순간 매순간 항상 항상 날마다 날마다 성령의 새롭게 하심 안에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에베소서 4장 13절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 이 땅에서 완성이 없습니다. 이 땅에서 죽기까지 날마다 매순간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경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저희 담임 목사님이신 윤석전 목사님, 이제는 그만 기도하셔도 될 법한데 충분히 기도하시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쉬지 않고 24시간 기도하십니다. 잘 때도 기도하신다고 해요. 윤대곤 목사님이 말씀 중에서 말씀해 주신 적이 있는데 담임 목사님은 잘 때도 방언으로 기도하면서 주무신다고 해요. 그렇게 자는 동안도 쉬지 않고 기도하는 이유는, 윤석전 목사님께서 쉬지 않고 기도하시는 이유는, 밥 먹을 때도 걸어다니면서도 기도하시는 이유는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통해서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경험하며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성장하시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완성할 수 없으니 더욱더 기도하고 쉬지 않고 고백하고 기도하고 보혈을 묵상하며 그 그리스도의 충만한 데까지 다름질 쳐야 할 것입니다. 날마다 새롭게 하심을 경험하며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성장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